원목 가구는 습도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습도 관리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한데, 한국의 계절상으로 겨울에는 상당히 건조하고 여름에는 상당히 습한 그런 날씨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제조를 한 회사들 제품을 산다 그렇게 하면은 전혀 문제가 없지만, 친환경 칠로 인해서 마감이 잘 돼 있음으로 해서 잘 닦아주고 잘 관리만 해주신다 이렇게 하면 전혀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. 요즘에는 마트라든지 이런 데에서 가구 세척제라든지 가구 관리제, 가구에 대한 클리어가 잘 구비되어 있으니까 그런 걸 사셔가지고 살짝살짝 닦아주시면 아주 윤이 나고 아주 좋습니다. 도료에 따라서 상당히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, 오일 마감한 도료는 다른 그 관리제가 아니라 그냥 마른 걸레 뭐 이런 걸로 닦아주기만 하면 아주 문제가 없는데, 일반 우레탄 도료로 한 그 제품들은 관리제를 해서 닦아주는 게 더욱더 좋습니다.